네, 안녕하세요. 구쌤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캐드 작업하면서 이렇게 원이 찌그러졌을 때 우리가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얘 같은 건 우리가 원 픽셀 단위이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멀리서 보거나 가까이서 보게 되면 조금 찌그러져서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어떨 때 많이 나오냐면 내가 작업하다가 큰 거로 작업하다가 작은 거 봤을 때, 아니면 작은 거 보다가 큰 거로 했을 때 이렇게 많이 찌그러져서 나와요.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내가 지금 보는 화면에서 맞게끔 다시 원을 재구성해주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명령어 RE 치시게 되면 얘 같은 거는 재구성이 되면서 어떻게 이렇게 다시 원으로 보이게 돼요. 그러니까 내가 멀리서 본 상태에서 다시 RE를 쳤다면 어떻게 내가 멀리 보고 있는 화면에서 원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가까이서 보게 되면 다시 찌그러지겠죠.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렇게 RE를 쳐서 내가 보는 화면상에서 다시 재구성해줘서 내가 조금 더 보기 편하게 더 원처럼 보이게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. 근데 하다 보면 우리가 바꿔도 그래도 가까이 확대 보면 이렇게 너무 굴곡지게 조금 보일 때가 있어요. 얘 같은 거 우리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주고 싶어 할 때는 우리가 옵션에 들어가서 화면 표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원, 호 및 원 부드럽게 라고 있어요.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조금 더 올려주게 되면 얘는 조금 더 부드럽게 나오고, 이 친구도 다른 것들도 올려주게 되면 조금 더 부드럽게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이렇게 올려줄 수 있는데 당연히 어떻게 용량이 조금 더 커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얘 같은 거는 우리가 화면 보다 보면 내 화면상에서 이 원이 찌그러졌을 때 다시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.